온천에 왔습니다.
이게 맞을까?
네 시 삼십칠 분.
오늘은 나오겠지?
이렇게 쳐다보지.
그니까.
Doing? We have two rooms.
어?
어, 그 취소.
어?
그래가지고 계속 안, 취소가 안 됐다고 한 건가 봐.
Yeah, it's here. This one and this one.
아.
음.
Two rooms, two two people.
Same, same room?
Yeah, two separate beds.
어.
I don't know. So one is, yeah, from Expedia.
응.
에스피디야.
You have from Expedia. Okay, I check it right now. For Expedia.
근데 나는 환불 받았는데?
근데 그냥 하나만 하겠다.
아, 하나만. 두 개 결제하고 하나만 사는 거 너무 멋있는데. 오십만 원 더. 일단 숙소에 문제가 많았었는데요.
응.
성공, 성공적으로 해결됐습니다.
성공! 응.
제가 백만 원 flex한 멋진 여성이 되었습니다.
숙소를 얼마나 멋진지 보자. 이거 얼마나 비싼.
오, 괜찮은데? 괜찮지 않아?
오!
깔끔하다.
괜찮은데?
깔끔한데? 화장실도 넓다.
헤어 바디샵도 있고 샤워캡도 있고.
드라이기도 너무 넓고 옷장 굉장히 넓습니다.
어, 혹시 저거는 마시면 돈을 내야 하는 물인가요?
아, 여기 불이 이게 끝이구나.
되게 다 대체적으로 어둡나 보다, 그지?
그치? 가보자. 갑시다, 갑시다.
아. 물 사 먹자.
목마르다.
진짜.
굉장히.
렌즈 닦아야겠다.
왜?
약간.
그렇네. 약간 지문 하나 딱 묻은 느낌인데?
어, 약간 깨끗해짐. 건너갈까? 진짜 한참 밝네, 아직도.
너무 좋아.
내일은 운동화 신어야겠다. 쪼리 신고 하루 종일 가면은 발이 아작날 것 같아.
나도 내일은 그냥.
여기는 화약탑인가?
응.
화약탑이고요. 멋쟁이 분들이 많아가지고.
아니 진짜 완전 뭔데?
그니까 뭐야?
아, 궁금해.
어, 여기 예쁘다. 이렇게 찍어도.
뭔데?
뭔데 진짜?
뭔데? 뭐 하는 곳인데?
저거 봐보자. 유월 삼 일이죠, 오늘. 뭐 행사한다. 콘서트 하나봐. 어때? 아, 너 손 조심해라.
그냥 일반 아이스크림 같아. 그냥 일반 아이스크림 같아.
그거 너 딸기 그냥 먹어. 흘릴 것 같아. 응. 흘렸어?
얘가 그냥 녹아.
저희 옷도 샀어요.
병원이가 사줬어요. 여기는 왜 막아놨지? 위험한가?
새로 칠했나?
무슨 뜻이야?
모르겠어.
<laughs> 근데 헝가리보다 낫지 않아? 헝가리 진짜 걸을 수가 없을 정도로 벌레.
근데 진짜 예쁘다.
그냥 여기 나도 그냥 여기 서서 저렇게 술을 많이 주시는구나.
아작날 것 같아. 다리 찢어질 것 같아요.
우리 이제 돌아갈까? 그냥 다리 끝이 아니고 그냥 쭉 이어져 있는 것 같아.
그래, 가자. 백.
돌아가자.
그건 또 뒤엔 또 다른 느낌이다. 완전. 여행의 현실. 물 쇼핑. 다리가 없어질 것 같아. 내가 좋아하는 것만 있어. 내가 좋아하는 것만 있어. 미친. 이게 정말 실화? 음, 되려고? 저의 아침.
여긴 어디인가? 안 열리네. <laughs> 당황.
우리 안 되는 거 산 건가? 스벅 먹는 중.
저는 이유진인데 이유리라고 적어줬습니다.
저는 이름은 과감히 포기했어요.
저희 오늘은 배를 노출하고 있습니다. 좀 힘든데? 여긴 어디죠?
프라하성을 이미 관람을 마치고. <laughs>
<laughs> 죄송하지만 보여드릴 순 없어요. <laughs> 근데 저건 우리 지금 올라가고 있는 것 같지 않아?
아니, 저로 내려가. 아닌가?
올라가고 내려가는 건가?
일단 가보자.
그래, 일단 가.
Thank you. 슈니첼이랑 감자 샐러드랑. 얘 이름 뭐였지?
몰라.
한국 흑맥주. 맛있구만.